안녕하십니까, 자연속정여사입니다. 오늘은 요 우리 언덕바지에 고사리를 심고 있습니다. 또 이 모종도 우리 오빠가 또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노는 땅 없이 열심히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지금 삭도 나는 것도 있고, 전에는 갖다 줬는데 제가 실패를 했거든요. 땅이 너무 안 좋은데 고사리도 아무렇게나 심으면 되는 줄 알고 심었더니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는 비탈지지만 땅이 가수원 땅이라서 푹신하니 고사리가 잘 자랄 것 같습니다. 또 열심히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상당히 많네요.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아유, 어제는 춥고 오늘은 덥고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. 자, 고사리는 또 이렇게 마무리를 하였습니다. 자, 내년, 내년에는 여기서 자, 풀이 안 나고 고사리만 잔뜩 나도록 기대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찌나 풀이 많은지요. 이 지역에는 특히나 쑥하고 우슬이 많아요. 심는다고 뿌리 뽑아가며 심는다고 욕받네요. 자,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올해 삭이 날란가 모르겠는데 한번 지켜봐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사리 뿌리랑 함께 준 방풍나물도 여기 옆에다가 심었습니다. 자, 땅이 참 좋아서 잘 자랄 것 같습니다. 방풍나무 심다가 둥글레를 어찌나 많이 캤는지 아유, 하루가 다 갔습니다.